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구월 일일에 있을 강원에프씨와 수원에프씨 경기 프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요번에도 시작과 함께 어 제가 목소리 이슈가 좀 있어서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보고 계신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스쿼드예요. 지금 어쨌거나 이상헌 선수와 코바체비치 선수 워낙 전방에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뭐 멤버 교체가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박아놨고, 이번에는 조진혁 선수가 왼쪽 윙으로 선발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솔직히 저번 경기에도 조진혁 선수가 선발로 예상을 했으나 김경민 선수가 선발을 하고 후반 교체로 조진혁 선수가 들어왔었죠. 하지만 역시 개인적으로 조진혁이 선발로 나왔는 게 더 좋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유현, 김동현, 양민혁 선수 역시나 대체불가 선수죠. 이렇게 이유현 선수와 김동현 선수가 중원에서 제 역할을 확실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굳이 교체할 이유가 없다. 양민혁 선수 역시. 그리고 왼쪽 윙백에는 제가 저번에도 송준석 선수를 예측을 했는데 이기혁 선수가 나왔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송준석 선수를 요번 경기에는 써보는 게 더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기혁 선수가 미들에서 할 때는 확실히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센터백과 윙백에서도 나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확실하게 미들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수비수로서의 움직임과 미들로서의 움직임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예전에 센터백 할 때도 그렇지만은 수비수적인 움직임에서 실수를 보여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저번 경기 같은 경우도 아, 윙백으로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현재 수원에프씨가 또 제주를 오 대 영으로 이기면서 상당히 분위기 좋은 상황으로 우리가 붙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좀 더 파이트하고 좀 더 거칠게 진행을 해줄 수 있는 송준석 선수를 선발로 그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김영빈, 강투지, 황문기 선수, 그리고 이광연 선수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원에프씨가 제주 유나이티드를 오 대 영으로 잡으면서 현재 삼 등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승점이 삼 점 차까지 따라왔죠. 이제는 울산도 이 등인 울산도 이 점 차이고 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한 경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저번 경기가 지더라도 승점 사 점 차였어가지고 그래도 일 등을 유지한다고 했었는데 이제부터는 그런 여유를 보이기는 좀 힘들죠. 어쨌거나 울산도 이 점 차고 수원에프씨도 치고 올라오고 김천상무도 언제 올라올지 모르고 에프씨서울도 지금 벌써 오, 저희를 잡고 오 연승을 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타고 있기 때문에 요런 타이밍 때 잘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행인 거는 저번 경기 마치고 나서 뭐 선수단 분위기가 안 좋았다기보다는 또 선수들이 어 몇 명씩 모여가지고 보완할 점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자체적인 회의를 또 진행을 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실제로 필드에 뛰는 선수들이 자체적으로 그런 식으로 보완을 해가면서 좋은 부분을 보여준다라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단 분위기도 좋고 선수들끼리도 잘 안되는 부분을 공유를 하면서 보완을 한다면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재 올해 우리가 수원에프씨를 모든 경기에서 이겼죠. 마침 또 그 수원에프씨 원정 경기 같은 경우는 또 조진혁 선수가 K리그 데뷔골을 넣는 또 좋은 추억이 있기도 하고, 이번 시즌에 수원에프씨한테 한 번도 지지 않으면서 항상 승점을 또 쌓아왔단 말이에요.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상대팀에 대한 분위기, 징크스라고 하죠. 그거 깨는 게 생각보다는 쉽지 않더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암 가면 잘 못 이긴다거나 울산 원정이 쉽지 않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듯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부분을 우리 쪽에서는 요번에 거기다가 이번에 또 홈이잖아요. 제가 알기로 우리가 홈에서 압도적인 승을 이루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홈에서만 구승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좋은 분위기를 이끌어갈 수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요번에 만약에 또 이긴다면 또 구단에서 또 역사를 이루죠. 홈 오 연승. 그렇기 때문에 윤정환 감독님한테도 제가 그런 감사의 말씀을 드렸었어요. 우리의 징크스를 하나씩 다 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록들을 다 세워줘서 감사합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새로운 역사를 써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마치고 나서 바로 또 이제 양민혁 선수와 황문기 선수가 국가대표 발탁으로 인해 가지고 또 국대에 합류를 하잖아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양민혁 선수와 황문기 선수가 진짜 분위기 좋을 때 국대 가서 잘 해오왔으면 좋겠다. 저번 경기에 졌더라도 우리 강원에프씨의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가는 또 좋은 부분이 있잖아요. 이번 경기도 승리를 하면서 그런 좋은 부분이 잘 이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우리 양민혁 선수와 황문기 선수가 처음으로 국가대표 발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가지고 국대까지 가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국대 딱 하고 못이 박혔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평소에는 프리뷰를 좀 더 길게 하는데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안 좋은 목소리 오래 들려드릴 필요 있나 싶습니다. 요번 프리뷰는 짧게 끝내고 제가 얼른 목 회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선수들 그리고 현장에 또 거의 매진이 됐는데 와서 응원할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다같이 강원FC 화이팅을 외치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